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1절로 21절의 말씀으로 사도직의 의미라는 제목의 화평케 하는 자에 관한 말씀, 저와 여러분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초반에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바울 사도의 사역 동기, 그리고 복음 전달에 대한 마음 자세, 그리고 복음의 성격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 사도는 주님의 두려운 삶, 두려우심, 주님의 두려우심을 알기 때문에 복음의 증언에 나섰다고 본문 11절에 말하고 있는데요. 주님의 두려우심은 헬라어로 톤보본이라고 합니다. 톤포본, 톤포본. 욥기 28장 28절, 그리고 잠언 9장 10절, 그리고 전도서 12장 13절에 명시된 대로 이는 주님을 경외하는 자의 경건한 두려움을 말하고 있어요. 지금 말씀드린 거 다 주보에 이 밑에 나와 있죠? 요거 참조 삼으셔서 성경 말씀 꼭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한 번 더 얘기 드릴 건데, 오늘 각 자리에 놔져 있는 이렇게 주보 외에 프린트물이 있을 겁니다. 그건 뭐냐면 여러분 저 전에 나눠드렸던 묵상, 그 묵상집에 들어있는 것 내용을 다시금 해설해 드린 거예요. 그냥 읽어보시면서 기도하시면 되고요. 날짜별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전에 이제 지났죠? 지난 것들은 다시금 그냥 쭉 읽어보시고요. 책은 제가 읽어보라고 권면을 못 해드리겠어요. 왜 그러냐면 너무 사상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좌파적인 사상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고 인본주의적인 사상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이제 그걸 읽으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뭐해. 그래서 이제 매주 지났지만 나눠드리는 거 그거 보시면서 그걸로 대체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하튼 주님을 경외하는 자의 경건한 두려움을 오늘 11절에 말하는 주님의 두려우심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바울 사도가 왜 이렇게 얘기했냐? 그리스도를 증언하지 않으면 자신에게 화가 있으리라 라는 심정으로 복음을 증언했기 때문이에요. 예. 또 바울 사도는 본문 13절에 주님을 위해서 미쳤다고 했습니다. 미쳤다. 예. 헬라어로 ἐξέστησεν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절정에 다다랐다, 황홀경에 들어갔다 라는 뜻으로 정상이 아닌 비정상적인 정신상태를 말하고 있어요. 예. 아마 이 말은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 사도에게 퍼부는 비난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싶은데, 실제로 사도행전 22장 17절로 21절에 기록된 바 황홀한 중에라고 초반에 밝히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바울 사도는 회심 아래 열광적으로 복음을 전달했어요. 미친 듯이 전달했다는 소리예요. 예. 그래서 미친 것처럼 보였을지도 모르겠다는 얘기입니다. 예. 바울 사도는 자신에게 미쳤다라고 하는 비난이 오히려 칭찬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마지막으로 바울 사도의 복음 증언은 본문 14, 15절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의 대속과 죽음에 기초한 것들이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12장 3절로 13절 그리고 14장 7절 8절에 기록된 대로 자신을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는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바울 자신을 위해서였겠죠. 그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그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다 사하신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다는 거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강권하신 사랑, 강권적인 그 사랑으로 인해서 말미암은 바울 사도의 사도직에 대한 생각, 사도직의 의미, 도대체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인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6절, 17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바울의 사도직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중생하고, 이제 중생이 뭡니까? 거듭났다는 뜻이죠. 거듭난 자의 직책이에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듭났다. 뭐냐? 주님을 영접하고요. 그 안에서 우리가 지금의 나하고는 다르죠. 예. 주님으로 말미암아 대속되고 깨끗해졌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할렐루야. 예, 다 믿으시죠? 예. 새로운 피조물, 헬라어로 카이테크티시스라는 말인데요. 요한복음 3장 3절로 5절에 기록된 내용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골로새서 3장 3절 4절에 따르면 이 거듭난 생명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가 숨겨졌다가, 예, 뭐 무슨 죄가 있어서 그렇게 숨긴 그런 게 아니라 주님 안에 가리워졌다가라는 얘기죠. 예, 그래서 생명이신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다시 태어나실 때에, 재림하실 때에 영광 중에 다시 나타나신다 라는 얘기죠. 다시 나타나실 때, 다시 태어나는 게 아니고 다시 나타나, 재림하신다고요. 영광 중에 다시 나타난다는 얘기죠. 즉 이 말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과 함께 연합되었어요. 그래서 일체가 되어서 하나가 된 온전한 성도를 말하는 겁니다. 로마서 8장 2절에 기록된 대로 새로운 피조물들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된 이들이에요. 또한 로마서 6장 7절에 따르면 새로운 피조물들은 죄로 죽었던 존재였어요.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들이죠. 죄로 죽었던 존재였지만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들이다. 따라서 이들은 아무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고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한다는 뜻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즉 외모로 판단하거나 표리부동하게 교제하지 않아요. 사리사욕이나 이기적인 탐욕으로 사람을 대하지도 않습니다. 이는 곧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 행한 사역이 진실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모습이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하고 영적인 교제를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바울 사도, 사리사욕이나 자기중심적인 이기적인 마음으로 사역하셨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6절의 말씀대로 실로 성도라면 이제까지 자기중심적인 그 삶에서 벗어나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감으로써 성령 하나님의 열매를 맺어야 할 것입니다. 본문 18절 19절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바울의 사도직, 또 어떤 직책입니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이다 이거예요. 화목, 헬라어로 카탈라게라는 말입니다. 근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함께 교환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의미는 양자 간에 불편했던 관계가 어떤 대가를 서로 교환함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변화되어서 그 불편했던 관계가 다시 회복되는 것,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이 화목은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을 때 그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더불어 누리는 화목을 말하는 거예요. 본래 진노의 자녀에 불과했던 인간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화목입니다. 화목에 있어서 하나님은 항상 화해시키시는 주도자가 되고요. 인간과 세상은 하나님께 화해가 되는 대상자인 거죠. 이처럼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화해는 요한복음 3장 16절 그리고 요한일서 4장 10절의 말씀에 의해서 서로 대등한 입장에서 되어진 것이 아니고요. 항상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우위에서 은혜로 베풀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주권적으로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언급함에 있어서 로마서 5장 10절 초반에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라는 얘기, 그리고 에베소서 2장 16절 초반에 십자가로 라는 말씀, 그리고 골로새서 1장 20절 초반에 그의 십자가 피로, 골로새서 1장 22절 초반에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등의 표현을 사용해서 그리스도의 화해 사역의 특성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자, 그러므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화해의 근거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희생적이고 대리적이고 대속적이고 화목적인 죽음에 있다는 거죠. 그냥 죽은 게 아니에요. 예, 화목제, 예, 어린 양의 피, 예, 주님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주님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크게 제사의 제물이 되신 거죠. 우리를 위해서, 인간들을 위해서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볼 때 바울 사도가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받은 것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그 은혜에 의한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가 아니었다면 화해의 직분조차 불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또한 화해의 직분을 받은 자가 오직 그리스도만을 전해야 한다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본문 20절, 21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바울의 사도직은 정확히 생각을 하면 그리스도를 대신한 사신의 직분이다 이거예요. 사신, πρεσβεύω 혹은 πρεσβευμέν이라는 말인데요. 황제가 자신을 대신하여 보내는 정권 대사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연장자란 뜻이고 장로란 뜻이고 대사라는 의미가 πρεσβεύω, πρεσβευμέν, 이 헬라어에 이게 사신이란 뜻이라는 거죠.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화해의 직분을 맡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정권 대사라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바울 사도를 영접하면 곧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되는 거죠. 사도들을 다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의 제자들이잖아요. 주님의 제자들이 그 권한들을 받았어요. 그래서 은사가 생기고 능력이 나오고 그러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 사도도 3,000명 앞에서 설교를 했어요. 말도 제대로 못하고 더듬더듬하던 사람이 3,000명 앞에서 설교를 하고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영접했죠. 그런 것도 우리가 생각해보자 이거예요. 결코 스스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었던 그런 인간들, 화목제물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바울 사도에게 부여하신 정권대사직, 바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증언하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의 인간과의 화해를 촉구하는 거죠. 즉 바울 사도는 예수님을 대신하여 권면하는 화해의 사자라는 겁니다.
이사야 53장 5절로 12절, 그리고 마가복음 10장 45절, 요한복음 1장 29절, 갈라디아서 3장 10절의 말씀 다 여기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꼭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죄악된 세상 아래 죄와 죽음의 자녀들이었던 인간들을 위해서 무죄하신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의 죄를 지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까지 고난과 저주를 받으신 사실, 그것을 전해야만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는 것이고, 고난 주간이 또 오는데 그때 그 기간을 보내는 것. 그러면서 그냥 이러고 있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뭘 해야 된다고요? 전해야 돼. 그 고난당하고 핍박당하시고 저주받으신, 근데 뭐 그 죄가 있어서 그렇게 받았다고요? 아니라니까. 우리 인간들의 죄잖아요. 내 죄잖아요. 여러분의 죄고 저의 죄예요. 그걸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고난과 저주를 대신해서 받으셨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은 화해의 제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이죠. 바울 사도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예수님이 인간을 사랑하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사신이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바울 사도의 사도적 권위이고, 바울 사도가 다른 일을 하지 못하고 오직 주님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전권대사로서 복음을 증언해야만 했던 이유라는 거죠. 그러나 여기서 또 착각하면 안 될 게 뭐가 있냐면, 바울 사도는요, 자비량으로 했어요. 그래서 바울 딱 생각하면 저는 뭐가 먼저 생각나냐면, 텐트 꼬매는 사람, 천막 꼬매는 사람 생각나요. 그거 수리하던 사람이에요, 바울은. 근데 그 일을 하던 사람이 아니고, 자기의 사역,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위해서, 돕는 사람들의 도움을 사양하진 않았어. 받았는데요. 그것 위해서 이렇게 막 이래저래 뭐라고 그러죠? 좀 그것을 전하는 것으로 대신해서 뭘 하고 막 이런 것을 보이면서 좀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고 이런 거 하기가 싫었어. 근데 워낙 바울은 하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고 막 이런 것을 하고, 그런 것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았어. 쟤는 왜 하나님만 저 예수쟁이고 뭐. 그래서 거기서 예수쟁이 뭐 이런 얘기가 나왔을지도 몰라요. 그런 일을 했지만 거기에 더해서 뭐 다른 사람들한테 손 벌리기가 싫었던 거죠.
굳이 도와주는 분들에겐 막지 않지만 손 벌리고 그러기가 싫어서 그런 짓을 안 했죠. 예수님의 전권대사로서 복음을 증언해야만 했던 이유다. 이거 기억하시고요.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신 예수님을 통해서 인간에 대한 자신의 적대적인 관계를 없애셨어요. 근데 이걸 좀 심하게 생각을 하려면 파쇄를 하셨어요. 그런 것, 막 철병거가 가가지고 막 쫓아가고 막 그런 상황은 아니죠. 근데 진짜 정말 적대적인 관계였다니까, 인간에 대해서. 그러나 인간을 사랑하셨어. 그래서 자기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죠. 그래서 주님으로 인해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런 인간에 대한 자신의 적대적인 관계를 파쇄하시고 우리 인간들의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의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않으셨어. 할렐루야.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의롭다고 선포하시고 우리와 새로운 관계를 맺으신 거죠. 예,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나무에 우리들을 죽음의 자녀에서 뿌리를 자르고 하나님의 자녀로 접붙임하셨어요. 할렐루야. 정말 중요한 겁니다. 예, 새로운 관계를 맺으신 거죠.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9절에 의하면 약속의 언약들에 대한 외인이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밖에 있던 이들, 우리들이죠. 예, 근데 하나님의 시민이 되고 권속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8장 15절 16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 아빠 아버지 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전엔 부를 수 없었어. 그러나 그로 인하여서 부를 수 있게 되었어요. 은혜죠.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은혜입니다. 그러나 이 은혜도 말이죠, 우리가 믿지 못할 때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믿어야 돼. 하나님과의 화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그 믿음이 깨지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직 우리는 죄를 자복하고 죄인임을 고백함으로써 주님의 의를 덧입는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바울 사도가 그리스도의 사신이 된 것처럼 이웃을 향하여 나서는 화해의 사신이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새 좀 사회적으로 이래저로 이제 시사적으로나 봤을 때 어려운 일들이 많습니다. 예, 곤란한 일들이 많고, 예, 뭐 요즘 편하겠다고 생각하면서 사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때 사순절 기간이기도 하고, 예, 부탁을 드리지만 기도를 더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아까 집사님이 여기서 사회 보면서 얘기도 했지만, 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예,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나라가 너무 어렵습니다. 예, 정말 이 나라에 반대되는 일을 하려고 하는 일들이 너무 많고, 예, 이 대한민국을, 예, 외부에서, 예, 속국으로 만들려고 하는, 예, 그런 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생각해보면 무서운 일들이 참 많은데요. 예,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예, 인간들이 못해요. 예, 우리 인간들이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도우시고, 예, 능력을 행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꾸 더 기도하시고, 예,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살아있고, 예, 우리들이, 예, 숨을 쉬죠. 예. 일단 뭐 어차피 다 뭐 여기 뭐 죄악된 세상, 예, 대충대충 살다가, 예, 하나님과 함께 저 천국에 거하리라 라고 생각하는 것도 좋겠지만, 그건 너무 뭐라 그러죠? 예, 무책임하잖아요. 이 땅에 사는, 예, 국민이고 시민이죠. 예, 우리 자녀들에게도, 예, 물려줄 세상인데, 예, 너무 의미 없이, 예, 그러지 마시고, 지금까지 기도를 하신 거 다 알죠. 근데 더욱더 열심히, 예, 나라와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예, 악한 무리들이 속히 사라질 수 있도록, 예, 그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늘 사랑과 은혜로 충만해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와 경건 생활을 해나가는 우리 솔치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복음의 빚진 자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 모든 성도들, 주님의 지상명령을 수행하는 복음의 전권 대사들이 되어서요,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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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솔치교회 모든 성도들 진실하고 진정한 기도와 삶을 통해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충만한 은혜와 은총으로 이끌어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